안녕하십니까. 아직도 락음악 듣는 남자 락피디입니다. 여러분도 락음악 잘 듣고 계십니까? 오늘부터는 아직까지 미묘하게 존재하는 조선펑크의 흔적, 조선펑크의 명맥을 유지하는 현존 밴드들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일빠따는 누구냐? 불타는 햅번, 버닝햅번. 인지도의 상징인 위키백과 나무위키를 뒤져도 그 나오지 않는 이름, 그 이름 바로 버닝햅번. 그래도 한국 조선펑크 역사를 논한다고 할 때, 아니 한국 인디밴드를 논할 때 이 이름이 빠져서야 쓰겠습니까? 자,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로컬 밴드 중에 가장 전국구적인 name value를 가진 밴드가 누구냐? 바로 대전의 자랑 버닝햅번. 버닝햅번은 이제 자주 살펴봤던 문화사기단 출신이에요. 뭐 문사단 출신 중에 가장 꾸준히 활동해오고 현재까지, 그리고 아직까지도 작업량이 아주 왕성한 밴드가 아닐까 하네요. 자, 음악 스타일 역시 꾸준합니다. 바로 스카, 스카, 스카. 으따, 으따, 으따. 어깨춤이 절로 나오는 스카. 그 스카 말입니다. 뭐 레이지본, 킹스턴 루디스카, 넘버원 코리안, 스카 석스, 뭐 제가 또 사랑하는 사우스 카니발, 뭐 은근히 그 스카 밴드가 은근히 와, 많은 와중에 저는 이 중에서 가장 튀는 스카 밴드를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버닝햅번을 꼽겠어요. 왜냐? 스카 하면 어때요, 여러분? 신나죠? 그냥 존나 신나잖아요. scatting 졸라 후리다가 그러다가 딱 사비에서 dist 세게 걸리고 드럼 심볼 후리면 바로 슬램, 뭐 이게 아주 그냥 쩌는 맛인데, 그런데 말입니다. 버닝햅번의 스카는 뭔가 좀 짠합니다. 이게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뭐 영화 왕의 남자 보면 광대 줄타기가 뭐 메인 소재죠. 존나 재미나고 흥나는 줄타기인데 이 영화에서 나오는 광대가 사실 굉장히 애처롭지 않습니까? 마지막 줄타기도.
미녀는 석류를 좋아.
버닝햅번의 스카는 그런 느낌입니다. 으따으따 신나는데 막상 노래 다 끝나고 곱씹어보면 뭔가 씁쓸한. 근데 사실 이게 조선펑크의 오리지널 정서잖아요. 신나는데 마냥 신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씁쓸하면서 어딘가 좀 뒷구린 맛있는 맛, 이른바 좀 싸구려 감수성, 찌질함. 버닝햅번은 그 감성을 스카에 잘 녹여낸 밴드예요. 단연 그 원인을 찾아가다 보면 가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 제가 가사가 졸라 죽이는 조선펑크 시리즈를 만들 계획인데 버닝햅번은 무조건 순위권에 들어가야 돼요. 버닝햅번은 청춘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요. 펑크에서 뭐 청춘을 많이 다루죠. 근데 그 방식이 어때요, 여러분? 뭐 분노, 허무, 좀 막연한 낙관, 막연한 비관, 뭔가 이렇게 좀 극단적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버닝햅번의 어떤 청춘은 어떤 극단을 쫓기보다는 그냥 현실, 리얼함을 굉장히 추구해요. 백문이 불여일견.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인 죽은 도시의 로큰롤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 이 밤엔 모든 걸 잊고 잊혀진 우리의 노래 부르네. 아침은 지독한 패배감으로 날 찾겠지만 이 밤의 노래는 아쉽기만 하네.
뭔가 보면 아 우린 패배했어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아 세상 다 좆까 우린 행복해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아 일단 오늘은 먹고 죽자 라는 지극히 현실적인 어떤 청춘의 뽕필이 느껴지지 않나요? 신나는 것도 신나고 어, 동시에 처량해지는 감도 있고, 우리의 신세들이 마냥 신날 수도 그렇다고 마냥 울 수도 없는 그런 애매한 줄타기 광대 노릇 삶이지 않습니까?
결국엔 싸구려가 젖어 옛날을 그리워하더라.
자, 그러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버닝햅번 노래 딱 세 개 꼽아볼게요. 아까 살펴봤던 노래들은 스킵하겠습니다. 첫 번째, Let Me Home. 스카도 감성적일 수 있다 싶으면 이 노래를 들으시면 돼요. 라이브 할 때 보면 항상 이 노래 거의 마지막으로 하시더라고요. 가사도 역시 죽이죠. 이젠 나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 그곳으로. 둘째는 Life Goes On. 럭스의 원종이가 피처링한 곡으로 그냥 좋아요. 이거는 진짜 정말 좋아요. 약간 타이틀 노리고 일부러 버닝 hapburn의 평상시 색깔보다는 좀 더 대중적으로 만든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 그만큼 무난무난하면서 버닝 hapburn이 어떤 밴드인지 알고 싶다 싶으면은 입문곡으로 정말 좋은 곡이라 생각해요. 마지막 곡은 불타는 젊음. 제가 불러드리면 족같은 우리나라 족같은 정치 족같은 사람들 족같은 세. 자, 이천 년에 결성해서 다소 멤버 변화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조선펑크의 감수성과 그 스카라는 본연의 그 자신들의 트레이드 마크를 잃지 않은 버닝햅번. 제 생각에는 조선펑크 마니아들이 거의 유일하게 현존하는 지금 밴드 중에서 옛날 추억에 빠져들 수 있는 밴드가 아닐까 하는데요. 어서 공연장에서 빨리 뵙길 바라며 그럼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